네, 반갑습니다. 은하입니다. 네, 오늘의 코인은 바로 이 에이다 코인입니다. 네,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 급등 시그널과 세력 움직임 정보를 준비해왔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에이다 코인이 왜 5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. 에이다 코인은 최근 큰 폭의 하락을 좀 거쳐서 최저가인 이제 416원대를 기록을 한 뒤 현재는 지금 1100원대에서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현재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다양한 구간에 물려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죠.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세력의 물량을 대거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. 흔들리는 개미들 물량을 좀 흡수를 한 뒤 대규모 펌핑 준비에 좀 들어갔다는 얘기인데, 핵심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에이다 코인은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이 해외 글로벌 세력과 고래들이 쥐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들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세가 좀 터지는 구조인데요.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세력들의 매집을 시작한 구간 등이 좀 정리가 되어 있고, 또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이 자료는 제가 좀 어렵게 확보를 했지만 제 10만 구독 채널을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는데요. 네, 자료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네, 구독자분들께 100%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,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에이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는데, 다만 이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. 네, 완벽한 상담 매도가 아니더라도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좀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에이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, 이만 영상 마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